안녕하세요. 유튜브 스피치 스펙보다 스피치다의 저자 신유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 영상 보시기 전에, 보기 전에 신유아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꼭이요. 꼭, 꼭, 꼭. 네. 자, 제가 지금 계획이 <laughs> 요새 좀 부지런히 올리고 있긴 했는데, 하지만 그 천 명, 천 명이 되면은 요새 뭐 라이브 방송 뭐 인스타그램에서도 하고 틱톡에서도 하고 할 수가 있지만은 천 명이 되면은 뭐 라이브 방송 좀 하더라고요, 유튜브에서. 그래서 그게 좀 이제 계획을 좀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여러분. 아무튼 네, 음, 오늘은요, 오늘 수업 어떤 분을, 어떤 분을 제가 지도했냐면, 음, 강사님이시거든요. 강사님인데 이게 그 가야금을 지도하는 강사님이세요. 근데 이분의 고민이 말을 좀 직접적으로 하기 때문에 말을 예쁘게 하는 방법을 배우고 싶다고 하시더라고요. 플러스 또 이제 조리 있고 똑똑하게 말하는 방법도 원하고요. 일단 이 영상을 보는 분들 중에 어, 저는 뭐를, 무슨 말을 할 때 너무 직접적이에요. 상냥하지 않아요. 그래서 좀 상냥하고 착하게 말하고 싶어요 하는 분들이 있다면은 이 영상을 주목해 주세요. 자, 일단은 말을 하실 때요, 씁니다로 말하지 마시고 요로 끝내보세요. 요로. 다른 말로 얘기하자면 뭐 문어체보다는 구어체로 말을 한번 해본다? 요 생각을 하면 되거든요. 일 번과 이 번을 비교해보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신유아입니다. 일 번, 이 번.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신유아예요. 네, 느낌 자체가 다르죠. 뭔가 딱딱하고 경직된 느낌으로 씁니다. 이렇게 끝내지 마시고 요로 바꿔보세요. 그리고 이제 많이들 실수하는 게 요로 바꿔서 말을 하세요. 그러면 이러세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신유아의 요, 요렇게 하는데 요를 하지 마시고 그냥 요와 여의 사이로 발음을 하시는 거죠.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네, 여와 요의 사이. 근데 여와 요의 사이가 힘들다라고 한다면 그냥 여로 바꾸셔도 돼요. 그러니까 어, 예를 들면 예전에 임창정 노래 중에 이런 노래 있었잖아요. 여보세요 나야 거기 잘 지내니 뭐 이런 노래가 있었잖아요. 그럼 거기에서 노래를 할 때도 여보세요 나야 이거보다는 요하고 여의 어떤 말하듯이 하는 여보세요 나야 이게 사, 솔직히 조금 더 와닿잖아요. 왜냐, 딱딱한 느낌이 들잖아요. 쓸 때는 요지만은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저는 오늘 학교를 가요 보다는 가요 보다는 가요 보다는 그냥 학교를 가요. 예, 요와 여의 사이 요렇게 발음을 한번 해보세요. 알겠지요? <laughs> 네, 알겠죠? 네, 오늘은 말을 좀 예쁘게 하는 방법, 좀 상냥하게 하는 방법, 쉬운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신유아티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우리 또 만나요. 안녕!